안녕하세요. MBC에서 방영하는 프로그램 예능 1위가 나 혼자 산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의 현재 시청률을 보면은 15%까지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시작했을 때를 보면은요, 2013년 3월이더군요. 그 당시 시청률을 대충 보면 7% 정도입니다. 7, 8%. 그러니까 현재 시청률보다 2분의 1, 반 정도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동안의 시청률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는 것이에요. 근데 그 내용을 보면은 이제 예능인들이 나와가지고, 예능인들이라는 사람들은 굉장히 알려진 사람들이고, 알려졌기 때문에 대중적인 사람들이죠. 이 대중성이 있는 사람들이 나와서 나는 혼자라도 외롭지 않아. 나는 혼자 자유롭게 살 수 있어. 그러면서 남자나 여자나 굉장히 혼자 사는 것을 강조를 했었죠. 그래서 사실은 심지어는 제가 지금 캐나다 살지만 제 딸애가 20대 후반을 가까이 가는 그런 딸이 있는데 얘가 이 프로그램을 굉장히 몇 년 전부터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이 시작된 거는 지금 기준으로 봐서는 6년 전 정도에 시작을 했는데, 그러니까 저가 한 2년 전인가 이 프로그램을 제 딸이 얘기를 해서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재밌게 이렇게 하니까 젊은 애들이 막 보는 거예요, 이것을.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혼자 살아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고양이를 걔가 이제 사서 키우기 시작한 게 한 2년 됐어요. 그러니까 물론 혼자 살지는 않습니다. 그럼 결혼을 거의 한 상태로 살고 있는데, 그래도 어쨌든 그렇게 혼자 지내는 거랑 거의 다름없이 생각을 하고 지내고 있어요. 그런데 한국의 문제는 뭐예요? 지금 현재 출산이 늦어지고 혼인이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평균 2018년도에 출산 연령이 거의 33세란 말이죠. 혼인 건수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다고 그래요. 게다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답니다. 이것은 저출산 고령화 사회에서 경제 자체가 갖는 구조가 굉장히 안 좋게 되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20대 보통 후반에 출산들을 해야 되는데 30대 후반 출산율보다도 오히려 20대 후반 출산율이 더 낮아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첫째 아이를 낳는 그 나이가 32세, 32살 정도랍니다. 그래서 현재 계속 그 감소하는 출산율로 볼 때는 이거는 인구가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 유일의 출산율 제로명대에 한국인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은 유럽의 무슨 프랑스 사람들이 굉장히 개인주의가 많아지고 즐기자주의가 많아지고 그랬다고 하지만 출산율이 거의 2명 정도 선이에요. 그렇게 사실은 올라가고 있어요. 거꾸로. 그러니까 한국의 경우는 왜 이렇게 출산율이 줄어들고 결혼 연령 또 결혼 자체를 거부하는 인구가 늘어나느냐 하면은 그 대중사회에서 매스컴의 영향이 굉장하잖아요. 한국은. 그런데 이 중요한 거는 제가 말하려는 것은 나 혼자 산다 라는 예능 때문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능이 그 주도하는 사회적 변화, 그 문화적 요인이 굉장히 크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 혼자 산다, 의 시청률이 2배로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연도수를 보면 한 6년 동안 이게 누적된 걸 생각해 보세요. 한국에 지금 그 출산율이 줄어들고 결혼은 또 늦게 하고 결국은 그 인구 증가가 멈춰 있다는 거죠. 오히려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있는 것과 다름없는데, 이것을 볼 때는 지금 아주 심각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 쪽에서는 오히려 이게 방통위라든가 또 가족부에서 이런 것을 중시해서 이것을 논란거리로 삼고 하나의 이슈화를 해서 문제 해결력을 뭘로 가져야 되느냐. 결국은 대중매체의 어떤 프로그램이 이렇게 한국 사회 전체를 봤을 때는 마이너스 요인을 주고 있으니까 이것을 어떻게 우리 함께 살자라든가 가족주의를 강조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죠.
우리는 가족이다라든가 뭐 그런 식으로 프로그램 전환이 획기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데 한국은 지금 현재 그렇지 못하고 있죠. 제가 볼 땐 더 큰 틀에서 보면 한국은 하나의 실험국가, 하나의 실험국가로서 인구를 줄이는 그런 정책을 쓰는 그런 추진력이 또 있거든요. 근데 그런 추진력으로 보면은 한국은 굉장히 거기에 딱 들어맞는 그런 실험국가에 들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또 하나의 문제로 제가 보고 있는 것은 뭐냐면요. 이렇게 뭐 남성의 여성화. 그런데 그 과정에서 보면은 이 머리 염색을 남성들이나 여성들이나 주저하지 않고 막 하고 있어요, 요새. 근데 뭐 그것이 대부분 화학 제품이라서 또 문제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트렌드를 갖고 있는 경향성 있죠. 경향성이 뭐 남성의 여성화, 그러니까 중성 사회로 가고 있다는 것과 또 한 가지는 이렇게 화학적인 것들이 난무하는데 그것에 대한 자각이 별로 없다는 것이에요. 근데 이런 트렌드를 누가 추진하냐면 연예인들이 추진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에 대한 어떤 뭐 그 논란이라도 좀 하고 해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데 제가 서구 사회에 지금 오랫동안 살고 있는데 서구인들이 볼 때는 그 동양 사람들이 머리를 노랗게 물들이고 하얗게 물들이고 이런 것 자체가 외부에서 보여지는 시선이 있다는 것이죠. 가장 이상한 것을 이것을 들고 있어요. odd하다 그래가지고 그 ODD라는 단어를 써요. 근데 그거는 뭐냐면 정말 이상해. 이런 말이에요. 정말 이상해. 제가 볼 때도 이제 정말 이상해 라고 밖에 얘기할 수가 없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죠. 근데 이게 논란거리도 되지 않고 있다는 것이 전 더 이상하다고 봅니다. 이해가 가셨죠?
그래서 이게 뭐 도덕적이야, 너무 지나치게 도덕적이야, 이런 도덕관 때문에 제가 거론하는 것은 아니에요. 이것이 이상한 현상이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어떤 논란거리조차 되지 않는 것이 더 이상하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마치 은빛이나 금빛이 아름답다. 그리고 동양적인 어떤 것은 아름다움은 아니다. 트렌디하지 못하다. 라는 걸로 끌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것이 오히려 더 그 문화계에서 하나의 문제거리, 뭐 토크쇼라든지 이런 것을 얘기를 할 때 이것은 얘기가 돼야 될 만한 것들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도덕주의자라서 그런 것은 아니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요. 안녕히 계세요.